요한복음 구 장 이십이 절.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유대사회는 종교로 만들어졌기에 출교를 당한다는 것은 사형 선고와 다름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었지만 세상이 두려워서 자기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숨겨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보고 담대한 신앙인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출교를 두려워하지 않았고 재산을 잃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당당하게 총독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했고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예수님의 장례를 행했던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시인하는 자가 구원받을 것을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로마서 십 장 십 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리스도를 시인한다는 것은 소극적으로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밝히는 것이고 적극적으로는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십오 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이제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님을 공개적으로 시인하며 전하여 마지막 날에 약속대로 복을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